입원하고 싶어도 간병비가 없어서 입원을 못해요. 간병비 너무 비싸요. 와, 하루에.
화장실 좀 닦아?
언니 반만 닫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
찬바람이 들어오네.
오늘 바람이 차.
그러네.
뭐,
가족들도 병원에 내가 있어야 편안한데. 야, 씨, 좀 치료비 남겨놓은 게 간병비로 후딱, 와, 후딱 집어먹대, 이거.
빨리 엄마도 옷 좀
바지도 이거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?
여기 있는 것도 다 빨아갖고 넣을 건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저,
아, 빨아서 걸어놓은 거요.
그래요? 그러면은, 언니 닫으면 안 돼! 안 들려! 오늘의 과일은 아보카도. 와, 최소 13부터 시작을 하는데, 얼마까지 줘봤냐면, 17만 8천 원까지인가? 와, 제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을 때, 수술하고 난 다음에 막 섬망도 있고, 와, 되게 힘들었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하루에 그러니까, 와, 케빈, dinner time. Thank you. Have a good day. Kevin, I love you. Fighting. 우리 케빈님이 시카고에서 지금 저녁 시간에. 아무튼 뭐 간병비 그렇게 다 쓰고, 근데 이제 누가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시립으로 갔다가 통합간병 하는데 시립으로 갔다가 아, 그럼요. 이제 3년 차인데 이번이 고비예요. 이번을 잘 넘기면 고비고비 뭐 계속 오지만 지금 하체가 너무 이제 근육이 빠진, 특히 고관절이 지금 너무 빠진 거가 지금 많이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근육 키우기가 지금 살 찌우기가 관건인데 먹고 싶어도 소화를 못 하니까 그래서 천천히 늘려가고 있어요. 지방을 먹었는데 이게 지방만 먹으면은 워낙 걔가 분자들이 커갖고 소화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수용성으로 뭐 최대한, 그래서 독일식으로 독일 PM을 얘가 살리고 있죠. 얘는 바로 세포 흡수라 그래서 음식이랑 같이. 아유, 따로 치료식 다른 프로그램 해봤는데 너무 힘들더라고. 보호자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 그리고 내 몸도 흡수시키기가 걔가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었어. 아보카도 너무 맛있어. 아보카도 완전히 익은 것들 거의 직전에는 되게 싸게 팔거든요.